안녕하세요.
바이.
오늘 저희
여행 갑니다.
속초에 일주일 놀러 갈 거예요.
속초에 그 저 저희 집 별장이 있어서 오늘 일주일 놀러 갑니다.
에어비앤비 가요.
<laughs>
이따가 도착하면 샌드위치 먹기로 했어요. 무슨 샌드위치는 다들 아시죠?
속초하면 유명하긴 하죠.
칠오일 거기 후기 써야 되거든요, 블로그에. 잊지 말고 주차장 사진도 찍고 외관 사진도 찍고. 야경. 음, 지금 감성 넘치게 라디오 듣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고 싶어하는 곳일 것 같은데요. 일삼일팔 언니.
요리해 먹었어요. 이거는 영양제. 신혼부부 같죠.
신혼부부인데 무슨 소리 하시는?
내일 아침은 뭐예요?
냉장고 좀 보고.
What's in my refrigerator?
음, 일단 맥주 한잔 할까요?
좀 아침에요?
<laughs> 아침에 간단하게 먹고 운동 가야 됩니다.
좋은데요?
강원도 추위 진짜 매섭다.
중무장했어요.
저희 다 중무장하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중무장했어요.
바지 이쁜데? 저 지도 저거 하시면서? 슬랙뱅이라는데? <laughs> 이랴 이랴 딱딱딱딱. 저게 뭐야? 저희 술 안 먹었습니다.
여러분, 속초는 너무 춥습니다.
아, 진짜 춥다. 진짜 내일은 안 나간다.
산책 가서 닭강정 하나 사왔어요. 내일 최고가 영하 칠 도래요.
내일 최고가 영하 칠 도.
절대 안 나갈 예정. 손이 다 얼었어요. <laughs> 우리 방을 소개할게요. 닭강정, 맥주, 진철이.
<laughs>
음, 맛있다.
맛있다?
자기가 먹어봤다 했나?
응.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사과 맛있네?
그래서 자기 자려는데 잠이 안 온다고 그랬잖아. 그래놓고 자기 십 분도 안 돼서 잔 거 알아?
그런 거 같아. 잔 게 기억이 안 나.
근데 맛있어, 요거트.
맛있어?
응.
맛은 없던데. 그냥 먹는 건데. 그냥 잘 가져가. 집에 새 거 하나 있어.
한번 내려볼까?
운동하러 가는 길이고요. 뒤에 보이는 설산이 너무 멋있어요.
설악산입니다.
설악산인가요, 저게?
네.
너무 멋있어요. 소노캄 델피노인가?
어?
그거 가고 싶다. 너무 가벼운데?
마, 마지막. 가벼운데?
미쳤어. 조폭 마냥 나와.
나 목말라서 그만 타야지. 하품.
저희 찐빵 떼거리 술빵
찐빵 베이커리.
그거 지금 오픈 시간이 좀 지났는데 한번 혹시나 싶어서 가보려고요.
화요일인데.
평일인데 설마 진짜 줄이 그렇게 길까요? 없.
아니 근데 길다? 바로 돌아온다.
저희가 보고하겠습니다. 후기를 기다려주세요.
보고따. 맛있긴 하겠다.
먹을 수 있을 것 같나요? 먹을 수 있을 것 같나요?
백 퍼센트. 운동하고 와서 힘이 없네요.
어떻게 갸녀린 여자한테 이런 거, 이렇게 큰 거를 맡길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여자 남자 없습니다. 나다 싶으면 들어야죠. <laughs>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여러분, 막걸리를 샀습니다. 아, 막걸리가 아니고 막걸리 빵을 샀습니다. 신난 발걸음 보이시나요? <laughs> 두 개 샀는데 양이 꽤 되더라고요. 저 잼민이 새끼 저거. 잼민이. 에휴, 우리 잼민이.
빨리 안 오면 안 준다.
아, 겁나.
운동하고 찐빵 닭거리 성공해서 먹었는데 존맛.
맞아요. 진짜 맛있어.
거기는 주말에 그렇게까지 웨이팅해서 먹을 가치는 없지만 평일에, 어, 평일에 한 십 분 정도 기다리는 것까지는 제가 한번 허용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살 수 있으면. 감이요?
네, 제가 감히 허용해드릴게요.
<laughs>
카멜라 인화하고 올리브영 가서 살 거 사고 그러고 올게요. 오늘 커플룩.
기름도 넣어야 돼.
기름도 넣을게요.
시간 있으면 카페도 가고.
시간 있으면 카페도 갈게요. 자기야, 일로와. 일로와. 일바.
예. 우리는 사바. 오예.
속초에 도착을!
반갑습니다.
<laughs> 파도 보십시오.
오. 지금 영하 팔 도 칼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진짜 느리다 안 나간다. 저희는 무사히 <laughs> 청초까지 살아 돌아갔다 올 수 있을지.
입이 조금 비뚤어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laughs> 지금 입 살짝 돌긴 한 것 같은데. 아, 진짜 강원도 춥다. <clears throat>
갬성 못 잃지. 속초 청초에 도착했습니다. 금쪽이랑 함께요. 아이고, 금쪽아. 여기서 옛날에 사진 찍었었는데 오늘 리마인드 사진 찍기로 했어요, 또.
진짜 안 보였다.